필수 유형 이 번 지수함수의 부정적분. 자, 풀어보겠습니다. 역시 요거를 따로따로 쪼개볼게요. 자, 여기에서 음, 합성함수의 지금 요거는 합성함수 꼴이기 때문에 치환적분을 이용을 해야 되지만 속함수가 일 차인 경우에는 그냥 바로 적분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자연로그, 여기서 좀 바로 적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 자연로그 절대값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 겉적분하면은 똑같게 그대로, 그 다음에 요 속함수를 미분해주면 일이니까 역수를 해도 일이죠? 곱해주시면 이렇게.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잊지 마시고 이렇게 적분이 되겠습니다. 이 번. 어, 지금 역시 분모 분자가 식으로 되어 있어서요. 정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자가 인수 분해가 가능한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이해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의 x 플러스 일 음, 인수분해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약분이 되면서 얘만 남죠. integral 이엑스 마이너스 일. 자, 얘를 이제 적분하겠습니다. 그럼 이의 x를 적분하면은 그대로 마이너스 일을 적분하면 x, 그 다음에 적분상수 이렇게. 그 다음에 삼 번.
역시 분모 분자를 좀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분자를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좀 펴, 보기 편안하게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그럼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인수분해 해주시면 제 integral은 할 때마다 바뀌는 것 같죠? 아직도 잘 못, 다 못 쓰겠어요, integral을. 자, x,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제곱 사의 x로 쓸게요. 아니야. 그래도 한 번 더. 제곱, 그 다음에 반대 부호 둘이 곱한 거 플러스 일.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약분이 되면서 여기만 남겠습니다. 한 번 더 적어볼게요. integral, 여기 이제 사의 x제곱으로 쓰고, 됐죠? 자, 적분하겠습니다. 밑이 자연상수가 아닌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의 ln a가 분모로, 얘도 자기 자신의 ln a, 일은 x. 저는 얘를 적분, 부정적분 할 때는 자연상수 c로 바뀐다고 생각을 하면은 얘를 빠뜨리지 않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됐습니까? 이번에는 닮은 꼴 문제. 다시 다음에 부정적분을 구하여라. 일 번. 자, 역시 왼쪽, 오른쪽 이렇게 쪼개볼게요. 음, 음, 네. 그럼 여기는 이제 밑이 같으니까 지수 법칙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일 줄어들겠습니다. 그쵸? 다음에는 바로 적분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상수는 이분의 일이니까 앞으로 써주시고, 여기는 역시 합성함수지만 속함수가 일 차니까 겉함수 적분해 주시고, 그다음 속함수가 어차피 적분하면은, 아, 미분하면은 일이니까 어, 역수해봤자 일이므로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역시 음, 적분해 주시면은 자기 자신 나오고 그 다음에 분모의 ln a 되는데 역시 이 지수, 즉 속함수 미분하시면 일이니까 곱해줘봤자 일 그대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자, 이 번. 음, 제곱 전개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전개를 하고 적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구의 x로 바꿀게요. 계산해서 구의 x로 바꾼 다음에 이제 적분을 하시면 여기는 자기 자신 분모의 ln a 마이너스 이를 같이 여기다 곱해줄까요? 응. 그 다음 자기 자신 분모의 ln a 일 미분하시면 x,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어렵지 않죠? 자, 음, 제 연습장을 다 써버렸네요. 급히 다른 노트, 제가 좋아하는 시바견 노트에다가 풀겠습니다. 이것도 거의 다 써가네. 자, 사 번이 아니라 삼 번 먼저. 삼 번. 지금은 어, 두 개의 식이 나와 있고요. 가만 보니까 분모가 똑같네요. 음, 그러면은 합쳐서 한꺼번에 계산을 해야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네, 이렇게 합칠 수도 있죠. 쪼갤 수도 있고. 그럼 이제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 계산. 그러고 났더니 분자가 제곱 빼기 제곱 꼴이니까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리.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 남는 게 integral x 플러스 이의 x만 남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신 다음에 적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x 적분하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이의 x는 적분해봤자 자기 자신 나오는 거였고요. 적분상수 c 이렇게 삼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자, 역시 분자가 조금 음, 인수분해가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고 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어, 약분을 해서 간단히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삼의 세제곱 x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음, 우선은 삼의 x로 묶을까요? 이쪽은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럼 여기가 이제 인수분해가 또 되죠. 약분 그리고 다시 전개할게요. 음. 그럼 얘를 구 엑스로 바꿔주면 음, 적분하겠습니다. 콩나물 같네. 음표. 자, 구 엑스 엘엔 구 마이너스 삼 엑스 엘엔 삼 플러스 c 되겠습니까? 음. 자, 문제 이 다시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음. 있죠. 곡선 역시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지고요. 이 곡선이 일, 이를 지날 때 에프 이의 값을 구하여라. 그러니까 일단 에프엑스를 구해 주셔야 하는데요. 에프엑스를 구하기 위한 단서가 접선의 기울기만 주어지고 있네요. 그러면은 에프엑스를 알려준 거죠. 접선의 기울기는 F, 아, 에프엑스, F'x를 알려준 거죠. 음, 그래서 요걸 이용을 해서 에프엑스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음. 다시 F'x가 이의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얘를 적분하게 되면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음. 부정적분할게요. 인테그랄 음, 이렇게 서술형에서 식 쓰실 때도 이렇게 꼭 기호 잘 적어주세요. 자, 계산해 주시면 이엑스는 그대로, 여기는 마이너스 ln 절대값 x, 적분상수 c. 자, 이 적분상수 c를 알기 위해서는 한 점의 좌표를 알면 된다고 했으니까 요거 일, 이를 대입을 하는 거죠. f가 일일 때 일, 일, 이게 이다. 그냥 그다음에 이 없애주고 역시 c는 ln 일인데 진수가 일이 되게 하는 지수는 항상 영이니까 c가 영이구나. 아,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에프엑스 구했으니까 에프이의 값 여기다 이 대입하면 되겠죠? 이의 이제곱 마이너스 ln 이. 그럼 요거는 어차피 일이니까 답은 이의 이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음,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라는 말이 나오면은 아, F'x구나. 이게 어떤 특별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아니라 일반적인 x, y라고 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아, f'x 도함수를 의미하는 식이구나 라는 걸 이용해서 얘를 적분하면서 에프엑스를 구해내는 아이디어로 푸시면 되겠습니다.